자, 통신설비기능장 PNM회로 4538 들어가는 신규 회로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관연도 문제에서도 제목은 같은 회로가 있습니다. 펄스 수 변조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펄스의 수를 증가시켰다는 얘기예요. 펄스의 개수가 증가되는 겁니다. 잠깐 요구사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TP4에서 PNM 파형이 출력이 안 되면은 실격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ual mode로 측정하는 겁니다. 자, 답안지를 보는 것보다는, 자, 이쪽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TP4 dual mode 상태로 했죠. TP3하고 TP4를 같이 연결했죠. dual mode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TP3하고 TP1은 같은 파형입니다. 전압만 약간 바뀌는 것 뿐이죠. TP1 파형은 약 한 몇 볼트요? 한 20볼트 정도 나오는데 TP3는 전압이 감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 한 5볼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게 전압의 크기만 바뀌는 겁니다. 자, TP1 구형파, TP2 삼각파, TP3 구형파, TP4가 저기 녹색처럼 PNM 파형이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실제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보드에다 작업할 건데 지금 제가 IC를 임의적으로 갖다 놨습니다. 자, 이렇게 도면하고 똑같이, 그러니까 L IC1이죠. IC2, LF356, LF356에서 똑같은 형태로 배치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오늘을 작업을 하실 겁니다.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항상 이야기했잖아요. 부품은 어디하고 어디 사이 있냐? IC핀하고 IC핀 사이다. 아니면은 전원하고 전원 사이에 있더라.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처음 보시더라도 어떤 부분이요? 얘를 잠깐 한번 볼까요? C4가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그라운드 가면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VR1도 마찬가지죠. 여기 6번 하나 가고 여기 3번 가고, 그죠? 그 다음 또 어떤 거요? R5도 여기 3번 가고 여기 몇 번이요? 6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R6도 마찬가지죠. 여기 2번 가고 여기 6번 가고 이런 식으로만 연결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어려운 부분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TP1하고 TP2 부분은 함수 발생기에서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전체적인 배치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자, 이 부분을 한번 작업을 하겠다. 이렇게 한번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C4하고 C5 같은 경우는 일단 전원을 잡아야죠. 근데 우리가 약속을 했죠. 자, 여기를 1, 2, 3, 4로 가면은 3번은 마이너스, 그죠? 얘는 플러스, 얘는 그라운드로 사용하기로 했죠. 자, 그 대신 여러분들이 먼저 C4하고 C5도 연결할 거예요. 자, 먼저 얘부터 연결할까요? 7번 플러스죠. 그 다음에 4번 마이너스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라인을 내가 여기를 잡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다음에 그라운드 라인은 이 부분을 잡는다고 그랬습니다. 아셨어요? 자, 이따가 제가 마지막에 색깔을 좀 변경을 할 거예요. 자, 지금은 작업하기가 좀 힘드니까 여러분들한테 그냥 파란색으로 작업을 하겠지만은 마지막에 끝내고 나서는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자, 얘는 검정색으로 할까요? 얘는 파란색 그대로 할게요. 파란색, 그 다음에 파란색 됐고, 얘는 검정색으로 할게요. 그라운드니까. 색상을 검정색. 그래서 2번이 그라운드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놔둔 상태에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분명히 얘도 이따가 그라운드를 쓸 거예요. 제가 이따가 바꾸면 되니까 뭐를 하려고 하냐면은 C4하고 C5를 작업해 보려고 합니다. C4하고 C5요. C4하고 C5를 작업하려고 그래요. 작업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C4죠. 자, 0.1은 얼마입니까? 104죠. 어떻게 꽂으면 돼요? 자, 얘는 여기다 이렇게 하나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 꽂아놔도 되죠. 얘가 뭡니까? C5가 되겠네요. C5요. 그 다음에 C4도 마찬가지죠. C4도 어떻게 해요? 이렇게 꽂아도 상관없죠. 꽂힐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이렇게 꽂혀요, 부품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C4, 5, C5는 했다는 얘기죠. 자, 이게 당연히 플러스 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2번 그라운드라고 했어요. 2번 했죠. U3에 3번 100km 먼저 할까요? 자, 여기 100km 저항 갖다 놨습니다. 가변저항 갖다 놨죠? 자, 얘도 원래는 여러분들이 작업할 때는 되겠어요. 자, 가변저항 갖다 놓고 얘가 몇 번이요? 3번 가죠. 3번. 자, 지금은 이제 파란색을 하고 마지막에 색상을 정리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얘가 몇 번 갑니까? 6번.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만요. 자, 그 다음에 R5는요. R5 10km. R5 10km는 3번에서 나와서 몇 번 갑니까? 6번 가죠. 그러면 10km짜리는 갈, 흑, 흑, 적이 되겠네요. 자, 3번 이렇게 나왔네요. 얘가 이렇게 넘어가서 몇 번이요? 여기 6번 가면 되죠. 얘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IC를 옮겨라고 그랬죠. IC를 꽂은다고 그랬어요. 6번이니까 이렇게 꽂으면 되겠네. 6번에다. 6번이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는 게 도움이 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마친 게 어디를 마쳤습니까? 지금 마친 게 이 부분은 마쳤죠. 자, 얘 작업했고 얘도 작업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작업했죠. 얘도 작업했죠. 그 다음에 어디요? 얘도 작업했죠. 얘도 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표시를 하셔도 됩니다. 아, 나는 이 부분 꽂았다. 이 부분 연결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할 게 뭡니까? 이 부분이네요. R6. R6이죠. 지워져 버리네요. 자, R6 부분. R6. 어떻게 합니까? 2번하고 U3이 6번 가는 거죠. 이 부분만 연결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C3도 마찬가지죠. C3도요. C3도 6번하고 2번 연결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실제 여기에서는 뭐예요? 이 부분이 회로 설계 파트입니다. 저게 같죠? 함수 발생기. 함수 발생기에서 했던 회로 설계 파트 blink 부분하고 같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VR1, R5 했죠. 자, 그 다음에 R6을 하면요. R6은. 자, 여기 6번에서 어디 갑니까? 여기 2번으로 가장 향하게 되죠. 6번에서 2번이요. 6번에서 2번으로 향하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죠. 저항을 하나 놓을게요. 몇 킬로? 20kg짜리. 적색이겠죠? 20kg 놓고 여기에다가 꽂으시면 안 되겠죠. 얘를 뭐 두 칸 더 넓혀도 되겠죠. 자, 저는 여기다 꽂았습니다. 얘를. 그래서 얘가 몇 번이요? 2번 가는 겁니다. 그대로 2번. 이렇게 해서 2번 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얘도 마찬가지 전원 연결하겠죠. 7번 플러스 4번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아래쪽이네요. 예. 그 다음에 3번 그라운드, 3번 그라운드죠. 그러면은 C3 하나만 연결하면 되겠네요. C3 하나가 어떻게 돼요? 6번 가죠. 자, 여기가 2번 핀이에요. 자, 여기가 2번이죠. 2번하고 여기 6번 연결하죠. 6번이 아, 여기네요. 자, 이 노란색 잘 보세요. 자, 이 노란색, 여기에 지금 노란색 있나요? 이렇게. 자, 2번이 여기죠. 여기 있죠. 그럼 콘덴서 하나는 어디다 꽂은 게 좋아요? 0.01, 103입니다. 103은 이렇게 딱 꽂아도 되죠. 하나는 6번. 아, 2번 같네요. 얘는 2번 같고 얘는 6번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더 쉽게 연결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를 할 거냐? 이 부분을 할 거예요. 자, 전체 도면을 볼게요. 자, 전체 도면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하시면은, 자, 지금 보면은 TP1이라는 신호 있죠. TP1이요. 예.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TP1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시그널로 향했네요. 예. R7 지나서 1km죠. 1km죠. 그 다음 이 시그널이 또 어디로 갔습니까? 1로 연결한다는 얘기예요. 이쪽으로요. 그럼 결과적으로 TP1 6번 핀이죠. 6번 핀에서 1km 지나서 어디요? 4011에 1번하고 그 다음에 4538 3번하고 13번에 연결된다는 얘기죠. 자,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은 이거죠. 자, 잘 보세요. 자, 얘가 6번이죠. 6번이죠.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저항을 여기다 꽂아 버릴 거예요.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도 상관없습니다. 얘가 그럼 1번이잖아요. 그러면은 IC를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꽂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6번에서 6번이죠. 6번에서 1km 지나서 1번으로 갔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얘가 몇 번이요? 3번하고 13번 가죠. 자, 이 라인이 여기 3번 갈 겁니다. 이렇게. 3번 가고 얘가 다시 어떻게 해요? 13번 갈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실제로 4011 아래쪽 부분하고 4538 아래쪽 부분이 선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D 부분까지 작업할 수 있게끔 D로 돌릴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가 13번, 16, 15, 14, 13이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돌아와서 뒤로 돌릴 거예요. 실제로 이따가 작업하시다 보면은 이 선이 많이 가거든요. 이렇게 돌릴 겁니다. 아니면은 이 부분에서 이렇게 갈 자리 있으면 좋은데 없으니까 뒤로 돌려서 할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는 이렇게 안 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여기도 6번이죠. 6번이죠. 여기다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어디다 놓든 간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1km 지나서 갔으니까. 자, 그러면은 작업을 했던 부분은 표시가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2번이 또 어디로 갔습니까? 2번이 4538 7번으로 가네요. 자, 여기 2번이 4538 7번으로 가네요. 여기 이렇게 7번으로 향하겠네요. 길게 하셔도 됩니다. 길게 하셔도 돼요. 아셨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작업할 때 이걸 먼저 작업하는 거예요. 얘를 갖다가 놓고 그 다음에 이 IC를 놓는 게 좋겠죠. 됐죠? 그러면은 자, 3번, 5번, 6번이네요. 3번, 3번, 5번, 6번, 4번 나와야 하니까. 7번은 그라운드요. 7번 그라운드, 14번 VCC. 14번 VCC. VCC로 가겠죠? 14번도 VCC로 올라갈 거고. 그라운드는 연결해 줬으니까 얘는 안 해줘도 상관없을 거고. 지금 노란색이 다 그라운드란 얘기예요. 그래서 자, 4번이 4번으로 가네요. 2번 갖고 3번, 4번이 4번. 오, 갈 자리가 없네요. 얘 놈을 옮길까요? 이쪽으로 한번 옮겨볼까요? 이렇게 빼서 옮겨야겠죠. 4번이 갈 자리 없으니까 이렇게 자리를 비워줬어요. 맞죠? 4번이 4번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부분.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업을 했지만은 여러분들은 작업에 집중하다 보면은 이 부분을 간혹 빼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는 될 수 있으면은 이 빨간색, 지금 제가 색깔을 변경하기 힘들어서 그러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은 꼭 뭘로요? 전원은 빨간색으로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 좋기는. 이따 나중에 바꾼다고 그랬는데 일단 나온 김에 선을 빨간색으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당연히 뭘로 해요? 플러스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작업할 때에 좀 괜찮아요. 찾는 부분이 좀 빠르거든요. 자, 그러면은 4011도 작업이 끝났죠. 작업 끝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4538 부분인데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떤 부분이냐면은 자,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을 작업할 건데 이 부분 작업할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작업할 거예요, 제가. 자, 그러면은 R2 같은 경우는 작업하기 쉽죠. R2는 1K 갖다가 5번에 꽂아면 되겠죠. 자, A 같은 경우는 플러스하고 5번이니까 1, 2, 3, 4, 이거 5번인가요? 5번 플러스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이거 5번이죠. 5번이죠. 아셨죠? 자, 지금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자, 얘 같은 거 1번, 2번, 3번 내가 어떻게 해요? 지금도 저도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세잖아요. 여러분들은 다음에 작업하실 때 얘를 여기 40이라고 적혀 있나요? 여기 보면은 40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번호가 적혀 있죠. 그러면은 여기 41에다가 IC를 꽂은 게 좀 좋아요. 여기에다가 어디에다요? 40이니까 저걸 보고 그러면 1, 2, 3, 4 여러분들이 찾기가 좀 편할 거예요. 여기에다가 IC를 이쪽 부분에다 꽂아놓으면 좋겠죠. 그러면은 5, 6, 7 이렇게 찾기가 쉽다는 얘기죠. 얘는 다음에 한번 더 이야기합시다. 자, 어디까지 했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까지 작업한 거죠. 얘를 작업한 거죠. 제가 5번을. 그죠? 자, 그 다음에 예, R1 1kg죠. R1 1kg. 그 다음에 콘덴서 200피코에서 그라운드 갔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에 잘 하셔야 돼요. 자, 1번은 무조건 어디로 가면 됩니까? 1번은? 자, 여러분들은 1번 같은 경우는 꼭 이 콘덴서에 연결을 하지 말고 콘덴서로 가는 게 아니라 어디로 가라는 얘기예요? 이 그라운드 쪽으로 가라는 얘기죠. 그라운드로. 응? 그라운드로 가세요. 그라운드로. 1번은 어디로 가요? 1번은 그라운드로 가야 돼요. 여기 있는 15번도 그라운드 가면 돼요. 그 다음에 C1 콘덴서 하나는 2번. 맞은편 얘는 그라운드. 이런 식으로 작업해야 혼동을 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2번이죠. 그러면은 2번이 이쪽 라인이니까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자, 2번에다가 이게 2번이죠. 근데 여기에다가 내가 부품을 두 개 못 꽂죠. 100kg 하나는 꽂을 수 있죠. 또는 콘덴서는 하나 꽂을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이 콘덴서 하나는 이렇게 해서 그라운드 가죠. 이렇게는 꽂을 수 있다는 얘기죠. 아시죠? 또는 이거 안 꽂으려면은 얘 빼고 어떤가요? 1kg 저항이 되겠죠. 100kg네요. 100kg. 가득 흑 뭐가 됩니까? 이렇게 100kg짜리를 꽂았단 말이에요. 그럼 1번 그라운드 가겠죠. 1번. 1번 그라운드 갑니다. 예, 검정색이에요. 파란색을 일단 다 할게요.
와이어 색상을 파란색. 자, 2번에서 이제 선이 나올 수 있는 이렇게 나오는 거야, 하나. 이만큼 나와서 여기에다가 얘를 꽂아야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어디요? 그라운드 가면 되겠죠, 이렇게. 그라운드 가면 되죠. 어차피 얘도 2번 라인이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게 현명하죠. 그죠? 그러면 다 끝났네요. 2번, 1번, 4번. 다 했죠. 5번 됐고, 3번 됐고. 6번이 어디로 갑니까? 자, 이게 6번이 쭉 했더니 몇 번 들어갑니까? 어디로 갔나요? 12번 갔네요. 6번이 12번 갔네요. 자, 이게 6번. 네, 6번이네요. 자, 이제 들어갈 자리 없죠? 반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얘가 가서 몇 번으로 갑니까? 12번. 여기 13번이니까 12번인가요? 9, 10, 11, 12 맞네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죠? 아까 했던 부분하고. 10번에서 출력 나오겠죠? 그 다음에 R4 1kg도 마찬가지죠. 11번이네요. R4 1kg. 11번이네요. 몇 번이요? 11번이 되겠죠? 9, 10, 11번이 플러스로 가네요. 이런 식으로. 플러스로 가겠죠. 이거 줄여도 됩니다. 원래는. 다 들어가죠? 11번이니까. 그쪽에서 해서 하나 들어갈 거예요. 9, 10, 11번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똑같습니다. R3 200kg는 어떻게 돼요? 플러스하고 14번이잖아요. 플러스하고 14번. 몇 킬로요? 200kg요. 200kg. 14번. 14번 여기 있나요? 얘가 플러스니까 1로 들어가겠네요. 잠깐요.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플러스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50피코는 어떻게 해요? 50피코도 선이 이렇게 나와야겠죠. 나와서 얘 하나 똑같이 여기서 드려요. 얘 그라운드로 연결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얘 그라운드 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자, 하면 그라운드는 다 끝난 것 같아요. 검정색. 얘도 검정색. 얘는 검정색 안 해도 되겠네요. 부품으로 꽂을 거니까. 여기 검정색 없잖아요. 그라운드 일로 가겠죠. 얘도 검정색. 검정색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검정색.
됐죠, 됐죠. 플러스. 자, 여기 보세요. 빨간색 들어갔죠? 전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되어 있는 거죠. IC 각각 다 들어가잖아요. 확인되셨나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하면은 얘도 그렇죠. 어렵지 않게 작업을 수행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자, 실제 하는 거는 시간이 좀 더 들어갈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PNN 4538을 이용한 펄스 수 변조 회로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측정하는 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